오늘은 분당과 판교에서 가까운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의 신축 빌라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300세대 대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고 현재는 3개 동에 24세대 분양 중입니다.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또 거실과 주방이 연결된 개방감 좋은 LDK 구조로 되어 있고요. 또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 또 화이트 컬러와 우드톤으로 인테리어가 예쁜 신현동의 신축 빌라입니다. 또 건축 연면적은 전용이 20평, 실사용 32평을 사용하고요. 또 구조는 거실과 주방, 방 3개와 욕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또 교통은 분당 판교 자차 10분에서 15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 또 버스 정류장과 마트 각종 편의시설 도보 3분대로 이동할 수 있는 입지가 좋은 신축 빌라입니다. 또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자차 5분에서 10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주차는 벙커 주차장으로 주차는 200% 이상 주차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오늘 안내드리는 신축 빌라 분양가는 저희가 은행 대출 심사 감정 중